안녕하세요. 오늘 브리핑 드릴 코인은 연일 폭락이 이어지면서 홀더들도 이젠 내다버리고 아예 상폐까지 가자며 이 독설과 애증을 보이는 코인이죠. 솔라나 코인 최신 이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코인 정보 공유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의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 최신 이슈 체크해 보기 전에 솔라나가 최근에 어떠한 사태 때문에 이렇게 힘이 하나도 없고 계속 쭉 빠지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화면 우측 상단 솔라나 해킹 사건 클릭 후에 왜 솔라나가 해결을 못하고 이렇게 고생하는지 체크하시고 영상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최신 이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의 기고가 야슈골라가 이 솔라나에 관해 의견을 하나 제시를 했습니다. 이 제목부터 상당히 자극적인데, 솔라나를 팔았습니까? 두 가지 기술 신호가 강세를 나타내면서 솔라나 가격이 삼십오 퍼센트 상승할 수도 있다 라고 합니다. 즉 이제 현재 팔십 퍼센트가량 하락한 솔라나가 다시 급등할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건데, 이 긍정적인 의견 두 가지, 부정적인 의견 한 가지를 제시한 모습입니다. 마저 브리핑을 드려보면은 첫 번째는 솔라나 가격은 강세 쐐기 돌파 패턴에 가깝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솔라나는 오월부터 하강 쐐기 패턴을 그리고 있는데 그 이후로는 두 개의 하강 및 수렴 추세선 내에서 변동으로 확인이 되었다고 해요. 보통 하락 쐐기 패턴은 강세 반전 패턴으로 보기도 하는데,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솔라나 가격이 상단 추세선을 넘어서기만 하면은 하락은 해결이 된다는 거죠. 이 기술적 분석 원칙에 따라서 하락쐐기 패턴의 이익 목표는 상단 및 하단 추세선 사이의 최대 거리를 breakout 지점에 추가한 후 측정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솔라나의 돌파 수준에 따라 가격은 아래와 같이 대략 이십 달러가량 상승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에서 breakout 설정을 하게 되면 솔라나의 목표 가격은 오십팔 달러로 현재가보다 삼십오 퍼센트가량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우리의 가정대로 흘러가진 않으니 만약에 가격이 쐐기형의 상단 추세선을 테스트한 후에 후퇴를 하고 범위 내에서 계속 흔들린다면 이 솔라나의 목표가는 계속 낮아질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그래도 솔라나가 쐐기 패턴을 벗어나기만 한다면 최소 사십사 달러까지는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강세 divergence입니다. 이 솔라나에 대한 더 많은 상승 신호는 가격과 모멘텀 추세 사이의 분리가 커지고 있다는 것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 구체적으로 솔라나의 최근 하락 움직임은 이상하게도 이 개인 투자자들의 과매도보다는 과매수가 많은 상황입니다. 흔히 말해 강세 divergence라고도 불리는 이 상황은 이 곰세력이 통제력을 잃고 황소들이 다시 시장을 장악할 것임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이 세 번째는 솔라나는 여전히 약세 위험에 직면해 있다고 합니다. 이 금융시장 베테랑인 톰 벌코우스키는 하방세기 패턴이 안 좋은 상황만은 아니고 강세 지표라고도 생각을 하지만 이번 하방세기 패턴은 수익 목표를 달성할 확률은 육십사 퍼센트에 불과하므로 이 솔라나의 하락세는 계속될 가능성이 있다며 분석을 했습니다. 최근 솔라나를 둘러싼 이 펜, 펀더멘털은 하방 전망에 어울리는 내용이 더 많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매파적인 연방준비제도의 이사회와 암호화폐 및 주식을 포함한 더 위험한 자산에 대한 긴축 조치의 부정적인 영향도 있을 거고 참 이제 여러 가지 악재가 많은데 결과적으로 보자면 솔라나는 아래 차트처럼 십구 달러에서 이십오 달러 영역에서 다음 잠재적인 하방 목표와 함께 현재보다 더 낮아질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솔라나 홀더분들은 이제 선택의 시간이 왔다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 이슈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라나가 국내 웹 삼 점 영 기업 지원을 하기로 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 블록체인 개발사 솔라나 파운데이션과 솔라나 생태계 투자 펀드 솔라나 벤처스가 이 국내 웹 삼 점 영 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해 천이백억 원 규모의 펀드를 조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솔라나 재단과 솔라나 벤처스는 이번 펀드를 통해서 게임 스튜디오, e스포츠, 엔터테인먼트 등 각 분야 국내 기업들이 웹 삼 점 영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이번 펀드는 웹 삼 점 영 시장으로 진출하는 국내 기업들에게 개발 지원을 제공하고 투자함으로써 이 솔라나의 생태계를 더욱더 한번 키워보겠다는 취지인 것 같고요. 이번에 솔라나 개인 부문 총괄 조니 비리가 지난해 동안 한국 개발자들과 협업하면서 한국 시장의 가능성을 파악했다. 게임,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한국 기업들이 웹 삼 점 영 시장에 쉽게 진출할 수 있도록 도울 예정이라고 밝혔고요. 아나톨리 야코벤코 솔라나 공동 설립자는 솔라나의 속도와 저렴한 비용이 한국 기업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이며 솔라나를 기반으로 우수한 서비스를 만드는 한국 팀들을 보다 적극 지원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팔월 삼일부터 팔월 칠일까지 이 성수동 에스팩토리에서 첫 솔라나가 한국 해커하우스를 개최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이 스케줄은 참고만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 다음 이슈는 최근 미국 기업가이자 엔에프티 업계 인플루언서인 게리 베이너척이 최근 한 연설 중에 과도한 거품을 바로잡기 위한 엔에프티 거품 붕괴가 시작됐다라는 걸 보도한 비인크립토가 이번에는 솔라나의 엔에프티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 내용을 보자면은 이 솔라나는 엔에프티 매출의 전반적인 감소에도 불구하고 이 새로운 이정표에 도달하여 사상 최고 매출 이십억 달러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솔라나의 평균 월간 엔에프티 판매량은 약 일억 오천만 달러 수준이라고 하는데 이번 솔라나의 엔에프티 판매량 급증 원인은 이십일 년 시월부터 꾸준하게 구매자 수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시월부터 월간 보유 구매자 수가 팔십삼 퍼센트 급증을 해서 이십이 년 일월엔 엔에프티 신규 구매자 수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었다고 합니다. 현재 전체적인 엔에프티 시장에 어려움이 닥쳤음에도 이 솔라나의 엔에프티는 그중에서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간략히 말하면은 인기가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금일은 이 솔라나 코인의 급등 가능성과 하락 가능성, 엔에프티 호재에 관해 다뤄봤습니다. 최근 솔라나가 보안 이슈로 인해 큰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솔라나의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이 낮은 수수료입니다. 이 낮은 수수료로 인해 솔라나는 이더리움을 대체한 수단이 되었지만 낮은 수수료 때문에 잦은 보안 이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해결 방법은 무지 간단한데, 이전에 같은 이슈를 겪은 클레이튼은 낮은 수수료가 원인이라고 생각을 해서 가스비를 삼십 배를 인상을 했고 일 일 삼백만이 넘는 transaction을 삼십만 회 이하로 봇 transaction을 전부 잡아서 네트워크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성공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의아하게도 이런 조치를 취해서 살아날 줄 알았던 클레이튼이 비싼 가스비로 인해 모든 프로젝트들이 전부 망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솔라나도 아, 이게 정답은 아니구나 라는 걸 알고 다른 방안을 찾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현재 솔라나의 보안 이슈는 해결 방안이 딱히 나오지 않았기에 보안 이슈를 안고 가겠다 대 해결을 못하니까 버리자, 이 두 의견으로 많이 갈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이 구독자분들은 어떤 의견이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이상 금일 솔라나 최신 이슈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코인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